부족한 사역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아, 앞뒤 좌우로 아니 양옆에 분에게 인사합시다. 아, 일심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우리 양옆에 분에게 인사 한번 하면서 선포합시다. 예, 믿으시죠? 네, 절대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합니다. 예, 오늘 이 말씀은 너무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예, 말씀도 많이 듣고 암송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어, 저희가 이 많이 아는 말씀 중에서 이 많이 아는 말씀을 가지고 살다 보면 고민이 생길 때가 있어요. 분명히 말씀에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고 했는데 주위에서 보면은요, 문 닫는 교회도 많이 생기고, 제가 일 년 동안 아, 몇몇 목사님과 그리고 집사님들과 함께 아, 대구에 있는 모든 골목을 다 다니면서 교회들을 축복을 했었거든요. 딱 일 년 걸리더라고요. 그런데 그러면은요, 이렇게 네이버 지도를 보고 가는데 네이버 지도에는 올라가 있는 그 지도가 어, 얼마 전에 업데이트 된지 모르지만 보통 한 일 년, 이 년마다 업데이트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가보면은요, 없어요. 그 지도에 있는 것들이 몇 달 사이에 교회들이 사라지고 없어지고 그런 일들이 참 많죠. 아, 우리는 분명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라는 걸 아는데 실제 내 삶에서도 그렇고 마치 음부의 권세가 이기는 것 같은 그것 때문에 고민해 본 적 혹시 없으십니까? 오늘 왜 그럴까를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이요, 제자들 데리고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을 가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이상한 질문을 하세요. 야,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니? 저는 이 질문 자체가 처음에 마음에 안 들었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이렇게 사역하고 나서 맨날 싸우고 기도하는 게 뭐냐면은 사람들이 나를 뭐라 하는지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설교 끝나고 나서 사람들이 설교를 잘했니 못하느니 그것 때문에 마음이 왔다 갔다 하지 않는 거예요. 오직 내가 주 안에서 누군지 그것만 가지고 서는 거예요. 그것 가지고 맨날 기도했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정작 당신은 사람들이 자기에 대해서 누구라 하는지 관심이 있는 거예요. 어? 야, 이걸 보고 이상한 거예요. 어? 이게 아닌데 내가 배운 건 분명히 사람들이 윤성철한테 뭐라 하든지 신경 안 쓰고 내 길을 걸어가고 주님 말씀하신 길을 걸어가면 되는데 왜 예수님은 사람들이 자기를 뭐라고 하는지 신경 쓰시지? 왜 그럴까요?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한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 오늘 이 답변에 나오는 대로 사람들이 뭐라고 대답했냐면은 엘리야라 하고 세례 요한이라 하고 예레미야라 합니다. 자, 어때요? 이 대답 안에 구원이 있습니까?
어떠세요? 이 대답은요, 이스라엘 지방에서는요, 최고의 칭찬이죠. 야, 어떤 한 사람한테 엘리야, 당신은 엘리야 같다고. 그냥 그 말 자체가 그 시대에 줄 수 있는 최고의 칭찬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요, 예수님에 대해서 자기들이 알고 있는 지식 안에서 최고의 칭찬을 한 거예요. 근데 보십시오. 이 선포 안에 구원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없어요. 예수님을 누구라 하는가는 뭐와 직결되죠? 생명과 직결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누구라 하는가가 결정되면 그 사람이 진짜 구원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그래서 예수님은 아마 그걸 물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정말 당신이 누군지를 알고 있는지. 엘리야 정도면 대단한 거잖아요. 좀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택도 없긴 하지만 그래도 대단한 거잖아요. 하지만 그 대답으로는 안 돼요. 그러면은 지금 우리는 어떨까요? 예수님이 당신이 누구, 누구로 불리는가가 생명과 직결되어 있다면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부르는가가 생명과 연결되어 있을까요? 어떠세요? 저는 그렇다고 믿어요. 내가 살아가면서 내 옆에 사람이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말할 수 없다면 우리를 통해 생명은 흘러가지 않을 겁니다. 당신은 딴 사람과 달라요. 당신을 보면 뭔가 이상해. 당신 안에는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라는 소리를 들을 수 없다면 우리를 통해 생명이 흘러갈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사람들이 자기를 그리스도라고 말할 때 생명이 흘러가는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죠. 예수의 영을 가진 자들이 이 땅을 걸어가면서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릴 수 없다면 우리는 사실 무기력한 사람인 거죠. 그저 교회 다니고 왔다 갔다 하는 거로 그리스도인으로 불릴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죠. 초대교회 성도들이 제일 처음 그리스도인으로 불렸을 때처럼 우리 안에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불리게 되는지 그 삶을 배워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옆에 분에게 뻘쭘하시겠지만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그리스도인으로 불리시기 바랍니다. 아멘이시죠? 아직도 직장에서 여러분이 누군지 모르는 분 없으십니까? <laughs> 네, 직장에서 여러분이 집사인지 장로인지 전혀 모르는 그런 분 계세요? 예, 정말 죄송하지만 회개하셔야 됩니다. 너무 죄송한 말이지만 그렇게 살아서는 아버지 앞에 설 수 없습니다. 그분 앞에 무서워서 어떻게 서려고요? 이 땅에서는 칭찬받겠죠. 집사로, 장로로, 내가 한 것으로, 십일조로, 교회에 헌금한 거로 우리는 여기서는 칭찬받을지 몰라도 그분 앞에서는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요, 이것을 물으시는 또 다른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예수님이요, 제자들한테 아, 진짜 궁금한 것들이 첫 번째는 사람들이 누구라 하느냐, 이 영역이 이럴 수도 있고요. 또 다른 걸 수도 있어요. 제자들한테 진짜 듣고 싶은 거죠. 제자들한테 너는 나를 누구라 하냐. 그래서 십오 절에 말씀하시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할 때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사람들이 누구라 하는가는 이 모임 안에서는, 그 제자들과 함께 있는 모임 안에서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죠? 여기 앞에 있는 제자들이 당신을 누구라고 하는지가 중요하죠. 그러면은 굳이 십삼 절, 십사 절에 있는 질문과 답은 사실 필요가 없어요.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대놓고 십오 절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죠? 가이사랴 빌립보로 갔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서시더니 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니? 내가 누군 것 같아? 물으면 돼요. 그런데 굳이 앞부분에 사람들이 누구라 하는지를 물으시는 거죠. 정말 주님이 지금 이 모임 안에서 사람들이 누구라 하는가에 그것 때문에 안달이 나신 걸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걸까요? 제가 믿기로는요, 주님은 사람들이 누구라 하는가 그것 때문에 속 답답해서 물으신 게 아니라고 저는 확신, 확신해요. 바로 제자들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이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주님은 누구십니까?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죠? 예수님 누구십니까? 어떠세요? 예수님은 누구시죠? 예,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동의하십니까?
아멘.
문제는 뭐예요? 이게 교회 안에서만 이루어지죠. 지금 이 모임이 어떤 모임이에요? 교회와 같죠, 그죠? 예수님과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모임 안에서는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것들이 너무 당연하고 자연스러워요. 어렵지도 않아요. 부담스럽지도 않아요. 아니, 오히려 그렇게 말 안 하면 이상한 거죠.
하지만 진짜 신앙 고백은 어디서 이루어지는 걸까요? 주님이 듣고 싶어하는 신앙 고백. 그게 과연 이 교회였을까요? 제가 찬양 사역을 음치인데, 아, 제가 박치거든요. 그래서 박자를 맨날 틀려요. 지금도 저하고 같이 이렇게 반주하시는 분인데 그분은 항상 저를 그렇게 소개해요. 어, 박치 윤성철 목사라고. 그런데도 제가 하나님이 저를 써주셔가지고 그냥 찬양 인도를 해요. 찬양 인도를 하면서 하나님이 계속 바꾼 생각이 있어요. 예전에는 어떻게 야 이렇게 은혜를 끼칠까, 콘티를 잘 짜고 순서를 높낮이를 짜고 막 이런 스킬들에 집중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계속 가르치는 것이, 야 성철아, 네가 여기서 드리는 것이 예배가 아니다. 로마서 나오는 것처럼 네가 걸어가는 삶 안에서 우리가 오늘 고백한 것처럼 부르신 그 자리에서 나는 네가 지금 이 교회에서 하는 고백을 듣고 싶다. 네가 살아가는 그 전투의 영역 안에서 네가 교회에서 불렀던 그 노래를 부르는 걸 내가 듣고 싶다. 그러면서 제 안에 예배에 대한 개념이 정말 많이 바뀌는 거예요. 예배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진짜 전쟁하면서 싸워내면서 드러내고, 그리고 그 드러낸 고백을 이 자리에서 노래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그럴 때 진짜 받으시는 예배가 되는 거죠.
아멘.
오늘 보십시오. 이 제자들 안에는요, 제자들과 예수밖에 없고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건 너무너무 당연해요. 근데 한 질문 때문에 그 분위기가 달라져요. 사람들은 나를 뭐라 하지? 이제 제자들 머릿속에 생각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 아, 박 집사가 아, 뭐지? 아, 박돌순이가 뭐라 그랬지? 생각해보니까 그 인간은 예수님을 엘리야라 그랬지. 어? 그리고 또 김, 뭐, 바울은 뭐라 그랬지? 아, 그거는 예레미야라 그랬지. 하나하나 생각할 때 어떤 일이 벌어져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내가 가지고 있는 확신과 내 주위에 있는 어떤 사람도 동의하지 않음이 보여지기 시작해요. 내가 믿고 있는 그 신앙을요, 누구도 동의하지 않고 있다는 것들이 바로 이 교회의 모임 안에서 밝히 드러나는 시간이 생기는 거예요. 그때 우리 안에는요, 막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해요. 어? 내 친척 중에 아무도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에게 태어났다는 걸 믿지 않던데 나는 그걸 어떻게 이야기하지? 어? 아무도 취업을 준비할 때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내 길을 지도하실 거라고 믿는다는 말들을 아무도 안 하던데, 우리 아이들 학교 대학을 보내려면은 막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수많은 미디어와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가득한데 그 가운데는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와 같은 게 하나도 없던데, 그때 우리는 어떻게 되죠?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삶 안에서 내 아이를 키우고 그 아이를 어떤 방식으로 교육해가지고 어떤 방식의 가르침을 가져서 그 아이가 어떻게 클지를 결정할 때 무엇이 여러분에게 영향을 끼치죠? 그러면은 아파트에서 아줌마들끼리 모이겠죠. 반상에서 모이겠죠. 그죠? 몇십만 원짜리 과외를 하는지 이야기가 막 나누시겠죠. 네? 그리고 과외를 몇 개짜리 하는지, 우리 애는 밤 열 시에 들어와. 그 이야기를 듣고 나면 아줌마 마음이 어떻게 돼? 벌렁벌렁거리면서 집에 들어가서 야 이러다가 우리 애 이제 끝장나겠구나. 그러면 어떻게 돼? 이제 그날부터 애를 잡기 시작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남편을 잡으면서 또 돈을 끄집어내서 학원을 가야 되나 생각하는 거예요. 그 들림 안에 사람들의 이야기가 내 속에 막 들리기 시작할 때 그때 주님이 물으시는 거예요. 바로 그 자리에, 네 아이를 교육하는 그 자리에 나는 누구냐? 여러분이 직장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죠. 아, 이중장부 없어서 어떻게 사업을 합니까? 예, 쉽지 않은 거 많이 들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환경에서 더 그렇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싸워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싸워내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 이야기들을 주위 사업하는 사람들 막 골프 치면서 모여가지고 이야기 들으면요, 우와, 내가 이러다가 망하겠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집에 가서 생각이 달라지죠. 근데 주님은 바로 그때 묻는 거죠. 지금 그 순간 네 마음이 막 벌렁벌렁거리고 두려움이 너를 사로잡고 아무도 네 생각과 네가 말씀을 들었던 그 생각과 동의하지 않을 그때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은 그런 삶 안에서 예수님을 누구라 고백하십니까? 우리는요 이렇게 말해요. 여기 뒤에 나오는 너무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하신 이는 하늘에 계신 네 아버지다. 그러고 나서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이 말씀을 붙들고 늘 힘들 때는요 그걸 선포하죠. 그러나 힘들 때 선포하지만 내 삶의 선택은 어떻죠? 사람들이 수많은 세상 방식으로 나를 막 압도하기 시작할 때 나는 어떻게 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나요? 고백 안 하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방식을 선택해놓고는 말하는 거예요. 교회도 별거 없네. 그러나 본문은 말합니다. 이 진정한 신앙 고백 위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우리니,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교회는 어떻게 세우시죠? 건물입니까? 아니요. 내가 걸어가는 모든 삶의 영역 안에 하나님은 우뚝 서시고 그 자리 안에 임재하실 것입니다. 아멘. 어떻게 할 때요? 그 깊은 전쟁 안에 아무도 내 생각 동의하지 않고 그 사업체 안에서 내가 이 말씀의 방식을 선택한다면 왕따가 될지도 모르는 그 상황 안에서 주님이 내게 물으시는 그 물음, 야 아들아, 딸아, 지금 외롭지? 근데 나는 지금 너에게 누구니? 바로 아무도 너를 돕지 않는 것 같은 이 공간 안에서 나는 너에게 뭐니? 그때 우리가 생각하는 거죠. 아, 주님은 이 환경보다 크십니다. 아멘. 주님은 이 모든 재정의 압박보다 크십니다. 주님은 세상의 모든 어려움보다 크신 분이십니다. 그러면서 내가 고백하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때 바로 그 자리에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연약한 우리를 통해 그 사업체 안에 일하기 시작하시는 거죠.
아멘.
세상이 이길 수 없는 강력한 교회로 우리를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요, 제가 나누고 싶은 건, 우리는 정말 말씀을 보면서 말씀과 우리 삶의 결과가 다른 것 때문에 우리는 너무너무 자주 흔들려요. 말씀이 잘못됐나? 그러나 보십시오. 말씀은 틀린 적이 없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주님을 선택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을 선택하는 것을 이 자리에 올라와가지고 여기 나왔던 우리가 앞에 했던 그 찬양을 드리는 걸 마치 주님을 선택하는 거로 치부해버립니다. 그리고 나머지 시간 동안은요, 주님을 선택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교회가 되죠? 제가 하나님이 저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아무것도 없이 만드셨을 때가 있어요. 진짜 있는 거라고는 조그만 방 하나, 기도원의 방 하나. 습기가 너무 차가지고 사방에, 제가 뻥이 아닙니다. 흰 벽지인데 산을 깎아서 만든 기도원이어서 벽지의 사분의 삼이 초록색으로 바뀐 거예요. 두꺼운, 이만큼 두꺼워진 곰팡이가 가득한 거예요. 그런 집에서 밑에서는 화장실보다 이 방이 낮아서 밑에서 똥물이 올라옵니다. 그런 방에서 지내면서 하나님이 저를 새롭게 다루실 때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제게 요구하신 게 뭐냐면, 나는 너한테 사역을 요구한 적이 없다. 나는 너한테 뭘 요구하냐면 네 인생 전부를 요구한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교회 봉사를 원하셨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전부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저한테 그 뒤로 얼마나 많이 설거지를 시키셨는지 몰라요. 밥을요, 제가 저희 집사람보다 더 많이 하고 더 잘했어요. 몇 년 동안 하도 밥을 많이 해가지고. 그러면서 남은 시간에 기도하고 주님이 이끄는 대로 가서 그냥 거기서 사역하고. 그리고 하나님 하나하나 열어가셨어요. 근데 그 기간 동안 제가 배운 게 그거예요. 아, 사역은 하나님 나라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구나. 반대로 설거지도 하나님 나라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구나. 어떻게 하나님 나라가 되죠? 내가 걸어가는 모든 삶에서 그분을 인정하는 거죠. 내가 너무 피곤한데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죠. 야, 오늘 네 아내가 기분이 꿀꿀하다. <laughs> 좀 네가 설거지를 해줘라. 진짜 하기 싫은데. 근데 왜 하죠? 주님 사랑하니까 하는 거예요. 그냥 어떨 때는요, 마누라가 사랑스럽지 않아요. 네? 죄송합니다. 뭐 목사님은 그렇지 않으세요? 아, 죄송합니다. 예. 난감한 질문이에요. <laughs> 예, 저는 한 번씩 그럴 때가 있어요. 사랑스럽지 않아요. 사랑스러워서 하는 게 아니고 내 안에 말씀하시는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걸 하는 거예요. 우리가 걸어가는 길로 기쁘지도 않고 그걸 선택하는 것들이 고통스러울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런데 내 안에 분명한 것이 있어요. 나는 이걸 하는 어려움보다 주님을 더 사랑합니다. 그래서 그걸 선택할 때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의 예배를 받았다. 나는 그저 설거지를 할 뿐인 거죠. 나는 밥을 하고, 나는 청소를 하고, 나는 그냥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하고 내 시간을 쪼개서 내어놓을 뿐인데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의 예배를 받고 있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교회 건물 안에서 그리스도인이십니까? 아니면은 여러분이 걸어가는 모든 삶에서 그리스도인이십니까? 제자, 제자가 된다는 건 그분이 가는 길을 따라가는 자를 말하는 거죠. 여러분은 그분이 가는 길을 따라가길 원하십니까? 정말 따라가길 원하십니까? 예. 그러면은 이제부터 삶의 결정을 하실 거예요. 주님이 계속 말씀하실 거예요. 여러분 남편이요, 여러분을 막 미치고 바짝 뛰도록 만들 그때 성령님이 이제부터 말씀하실 겁니다. 사랑하는 딸아, 지금 나는 너에게 누구냐?
그때 부글부글 끓는 그 마음을 부여잡고 내게 말씀하시는 그 예수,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면서, 예, 주님, 주님 때문에 우리 내 남편한테 이 술 먹고 와가지고 뻗어있는 이 내 남편, 어, 꿀물을 다 놓습니다. <laughs> 다리를 주물러 놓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만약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다면, 교회들이 그렇게 살아낼 수 있다면 이 땅이 어떨까요? 변하지 않을까요? 안 변할 수가 없을 겁니다. 아멘? 세상이 싫어하지만 우리는 주님 때문에 세상이 싫어하는 것들을 선택해낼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이 땅에 빛이 비춰지지 않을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기쁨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전부이십니다. 아멘! 우리 옆에 분에게 마지막으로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예수님은 나의 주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